저희가 원래 한 칠 년 전에 이 땅을 구입했어요. 이제 저희도 이제 단독주택에서 살던 그 다 그런 세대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단독주택으로 옮기는 걸로 결정했어요. 바빠가지고 준비를 사실 안 하고 있었다가 갑자기 이제 <laughs> 조금 빨리 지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건축 박람회를 갔어요. 거기서 이제 감성주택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. 하고 또 유튜브 보니까 유튜브도 되게 좋았어요. 유튜브에 그 집 지은 것들 다 보여주시잖아요. 그거 보니까 아, 좀 믿을만하고 너무 좋더라고요. 단독주택이 나중에는 제, 제일 조금 문제되는 게 난방이고 또 마무리 작업이잖아요. 마무리 작업을 굉장히 잘해 주시더라고요. 계단 끈 모서리 부분도 그렇고 뭐 집 외벽 그 부분도 그렇고 건축할 때 어떤 게 문제가 되는지 이런 거 다 설명해 주시고 꼼꼼하게 이제 뭐 어디 자재 뭐를 쓰고 뭐 여기는 어떻게 작업을 하고 이러니까 되게 믿음이 갔어요. 저희가 일단은 남편이 일 층에 주로 생활하고 제가 이 층을 쓸 건데 나중에는 저희 이제 어머니가 오실 거거든요. 어머니가 일 층 쓰시고 저희가 이 층에 쓸 수 있게 그런 편한, 그래서 저는 그냥 테마보다는 저희가 쓸 수 있는 편한 구조, 그거가 제일 중점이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그 전세 만료 기간이 십이월 말이어가지고 저희 주인하고도 얘기를 했는데 그 설계랑 인허가가 빨리 진행이 좀 바로바로 되어가지고 이월 말까지 이 완공이 되었으면 해요, 저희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삼월에는 이제 입주할 수 있게. 아, 저희가 제일 바라는 건, 건축주 입장에서 제일 바라는 거는 소통이 일단은 좀 편하게 되는 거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사실 가정주택은 에, 그 왜 신축 아파트도 하자 보수가 엄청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하자 보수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잘 처리해 주시는 거. 그래서 저희가 또 솔직히 감성주택 더 좋았던 게 십 년 보증 막 그런 걸 모토를 세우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게 제일 좋았어요. 저희가 이게 계절상으로 조금 힘드실 때 건축을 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, 저희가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저희 되게 열심히 좀 원래 잘 이렇게 정성 들여서 저, 지어주시지만 <laughs> 어, 좀 잘 해주셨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감성주택 화이팅입니다.